저는 대구에서 족발집 운영하고 있고요. 장사 시작한 지는 이제 갓 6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사실 저도 뭐 대출이 좀 있었고 정책자금 받은 것도 좀 있어서 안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좀 컸었는데 결과적으로 이렇게 잘 되어서 다행이고 정말 끝까지 도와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처음엔 좀 있었죠. 뭐 아무래도 실력이 있으신 분인 건 알겠지만 혹시나 저는 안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근데 진행하면서 임성호 대표님이랑 연락하면서 점점 뭐 신뢰가 쌓이게 되더라고요. 솔직히 안 되면 어쩔 수 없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자꾸 하나씩 하나씩 뭐가 자꾸 되니까 기대를 하게 되더라고요. 네, 결과적으로 너무나 잘 되어서 아주 만족스럽게 생각하고요. 네, 앞으로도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장사가 좀 어느 정도 안정화되다 보니까 좀 확장시키고 싶은 욕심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자금이 필요했던 거고, 정책자금도 뭐 신용보증재단이나 소상공인 쪽에서 쓰고 있다 보니까 뭐 더 이상 안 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컨설팅이 필요하겠다 싶어서 생각했습니다. 네, 컨설팅 상담도 몇 군데 받아봤고, 제 친구 중에도 컨설팅 하는 친구가 있어서 이야기 들어보고 했는데 다 비교해보니까 임성호 대표님이 제일 신뢰가 가더라고요. 상담하면서 우리가 부족한 게 뭔지 짚어주셨고, 여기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말씀을 잘 해주셔서 일을 한번 맡겨보고 싶었습니다. 사업계획서 작성하고 뭐 어떤 서류 준비가 필요하고 심사 준비부터 뭐 이런 거 다 도움 주셨고, 저는 그냥 달라는 거 보내드리고 안 되면 어떡하지 그런 생각 들 때마다 뭐 정신적으로 케어도 해주시면서 참 여러모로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많은 컨설팅 회사에 있었지만 저는 어느 정도 알아보고 상담 신청을 남겼었고요. 내가 알아볼 만큼 알아본 회사가 못한다면 그건 어쩔 수 없다 생각했었습니다. 처음부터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막막했었는데 잘 지도해 주셔서 감사했고 앞으로도 많이 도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